예비군 훈련으로 수업에 빠진 학생에게 불이익을 준 사건이 있었죠. 예비군 훈련으로 이제 수업에 빠진 학생에게 한국외대 글로벌 캠퍼스 외국어 교육센터 책임 연구원이기도 한 강사가 그 학생한테 불리한 처우를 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으로요, 피해 학생은 총점 99점으로 동점자 2명과 함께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으나 그 강사의 판단으로 최우수 수료자가 아닌 그냥 우수 수료자가 돼버렸어요. 장학금에서도 조금 불이익을 받게 됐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불법이에요. 왜냐면요, 예비군법에 따르면 고등학교 이상의 학교장이 학생이 예비군 대원으로 동원되거나 훈련받은 기간을 결석 처리하거나 이를 이유로 불리하게 처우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근데 불이익을 준 거죠. 이 사건으로요, 그 대학 강사는 고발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느냐? 경찰은 그 혐의로 고발당한 대학 강사를 검찰에 넘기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왜냐? 강사가 예비군 훈련을 받은 학생에게 불리한 처우를 한 사실은 인정이 되지만 현행 법상 교육자 개인에 대한 처벌 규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경찰은 학교장에 해당하는 한국외대 총장에 대해서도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불법을 저질렀지만 아무도 잘못한 사람은 없습니다. 좀 이상한 일이 됐죠. 불법은 있고 피해자는 있으나 가해자는 없는 거죠. 요즘에 이런 뉴스도 보셨죠? 최근 뉴스에서는요, 고도 비만도 이제 군대를 갑니다. 이제 면제는 거의 없어졌어요. 너 남자? 너 군대. 이게 되었거든요. 끌고는 가고 온갖 애국심은 갖다 붙이지만 전혀 그 노고에는 응답하지 않는 나라 같습니다. 군인이라고 돈을 더 받는 가게가 생겨나지 않나, 여기저기 조롱이나 받는 군인, 누가 가고 싶겠습니까? 가고 싶지 않은데 무조건 끌고 가면서 애국심을 강조하려면요, 애국자로 대접을 해주고 나서 그렇게 해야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에 따른 댓글들입니다.
나라를 지켜주시는 분들에 대한 존중과 질서가 성숙되기를 바랍니다.
저 강사는 다음 학기 계약 해지를 해야지. 그리고 동종업계에서 일 못하게 해야 함.
일벌백계 해야 반면교사 삼을 텐데. 그렇지 않으면 맨날 예비군 처우 불이익 소식이 들려올 것임. 예비군 처우의 근원적 책임은 국가에 있다.
강사가 미필이거나 여성이겠지.
이게 나라냐? 개뺑이 치고 온 것도 짜증나는데 전역하고 예비군으로 귀찮게 하면서 일상생활도 피해주네. 누가 예비군 가고 싶어서 가냐? 예비군제도 없애라 이럴 거면.